안녕하세요. 지금 한참 예쁘게 피고 있는 아이들을 영상으로 담아 보려고 한답니다. 붓꽃인데요. 참 예쁩니다. 붓꽃은 꽃이 필 때도 순식간에 핀답니다. 올해도 블루베리 꽃이 많이 피고 있답니다. 블루베리를 좋아하는 새가 있는데요. 해마다 블루베리를 따먹게 그냥 두었더니 제가 영상만 옥상에서 찍고 있으면 저렇게 예쁜 목소리로 화답을 해준답니다. 참 신기합니다. 자연이고 동물이고 고마운 거는 꼭 아는 것 같습니다. 지금 미스김 라일락 꽃이 예쁘게 피고 있는데요. 매발톱부터 한번 쭉 보겠습니다. 봄꽃이 한꺼번에 피주면 참 좋을 텐데 봄꽃은 또 갑자기 피고 그러기 때문에 영상을 자주 담는답니다. 고광나무 꽃도 곧 피울 것 같습니다. 남사 들꽃농원에서 몇 년 전에 데리고 왔는데요. 몸집이 엄청 커졌답니다. 오래된 미스김 라일락. 라일락 꽃은 향기가 참 좋죠.
아무래도 땅에다가 나무를 식재를 하면 조금 신경이 안 쓰이지만 여기는 옥상이라 모든 꽃나무들을 이 단으로 키우고 있답니다. 오각나무도 이 단으로 키우고 있고요. 미스김 라일락도 또 물살이 나무도 이 단으로 키우고 있답니다. 그래서 키가 좀 높으답니다. 이제 매발톱 꽃은 다 끝나갈 것 같습니다. 저 매발톱 꽃도 상당히 오래됐는데요. 십 년도 훨씬 넘었답니다. 저 아이들은 꽃이 지면 빨리빨리 잘라주지 않으면 씨앗으로 번식을 엄청실이 많이 한답니다. 조팝나무 꽃을 잘라주지 않았는데요. 씨앗이 발아를 해서 저렇게 커졌답니다. 조팝나무는 씨앗으로 발아를 해서 아주 미세하게 작은데도 한번 뽑아보면 뿌리가 깊이 내린답니다. 여러 군데가 있는데요. 올해부터는 조팝나무 꽃을 좀 잘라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일요일인데요. 지금은 아홉 시 정도 되었답니다. 낮부터는 많이 더워진다고 합니다. 건강에 유의하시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